일시무시 석삼각 무진본춘일칠일 일삼일격식가 덕의 화삼 전이삼칠성 이삼 대사 육생칠팔구 운삼사승 한오칠 일묘윤 한왕말레 용변부동문 원신본 대양강명 인용천지 일종무중이. 여기는 천주교 명동성당 앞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이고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무엇이 진정한 부활의 의미인가, 그것을 제가 증명하고자 이 자리에 서 왔습니다. 저는 천주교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장기, 좀 시끄러워 좀 주세요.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거야. 시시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오방기라는 겁니다. 오방기. 동서남북과 중앙을 의미하는 바로 이순신 장군이 썼던 그 오방기입니다. 이 오방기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역사적 망각과 문화 착각에서 뭐 깨어나지 못하고 벗어나지 못하니까 뭐 말을 해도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해요. 그래서 이 종교적 관념의 벽을 만들고 정치적 이념의 늪을 만들어서 종교 잡기, 이념 마귀, 거기에 이제 영혼을 뺏기고 양심을 버리게 되면은 감정의 사탄이 되고 욕심 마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생활 속에서 술 마귀, 돈 마귀, 음란 마귀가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 마귀, 인간이 아니라 인간 자체가 마귀가 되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천국이 죽어서 아니라 살아있는 바로 우리 세상이 천국이 되기도 하고 지옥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밝고 이치에 밝고 그야말로 순서를 지킬 줄 아는 양심이 살아있으면은 이 천국이 되는 것인데, 이게 머리가 돌이 되고 마음이 어, 얼음이 되면은 그 생각이 어둡고 마음이 좁은 사람들은 어디를 가나 그 세상을 거짓과 배신으로 지옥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다름이 아니고 그 인간 자체가 욕심을 품 자기 자신을 병들게 하는 욕심 마귀가 되고 그 욕심이 밖으로 튀어나가면 감정 사탄이 돼서 남을 해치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죄는 감정 때문에 죄가 벌어지는 것이고 병이 드는 이유는 바로 이 욕심 때문에 병이 든다. 이것이 과학이고 이것이 철학입니다. 하여금 이 역사를 보려면 제대로 알아야 돼요. 쪼가리 역사를 보면 안 되고 이 가두리 문화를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오방기를, 아, 이 오방기 바로 북현무, 북현무인데 이게 원래는 흑색인데 흑인종들, 흑인종들을 상징하는 이제 흑소씨, 그리고 서백호, 이게 이제 백소씨라는 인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청궁씨, 청궁씨라는 종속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황궁, 황궁씨, 바로 우리 조상님이죠. 마고, 궁이, 소이, 삼신 할머니가 있는 거예요. 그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황궁, 유인, 환인씨라는 삼신 할배가 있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시조 환인, 환웅, 국조 단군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볼 빨간 사람들, 레드 페이스, 그 인디언들이나 에스키모들이 볼이 빨개요. 하도 추운 지방에 살다 보니까 그 레드 페이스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오색 인종으로 세상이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이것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름을 틀림이라고 보니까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다름은 틀림이 아니고 그냥 다양성의 조화라는 겁니다. 조화. 그게 오방기를 가지고 우리 조상님들이 예? 모든 이치를 설명을 했던 거예요. 이순신 장군님도 아, 북쪽을 쳐라. 그러면은 이게 원래 검은색, 아, 북쪽을 쳐라. 그 다음에 아, 동쪽을 쳐라. 동쪽. 아, 서쪽을 쳐라. 서쪽. 그 다음에 중앙으로 모여라. 황색 들고. 아, 남쪽으로 가라. 그럼 빨간색을 드는 거예요. 그거는 이치를 알고 그걸 얘기를 해야지. 이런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 지구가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구라는 역사가 과학적으로 사십육억 년에 지금 우주의 이 시간이 흐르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지구의 나이가 뭐 인간의 계산으로는 뭐 백억 년을 간다는데, 그럼 아직도 우리는 이제 사십육억 년 살았으니까 오십사억 년을 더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백 년을 사는 인간에게는 영원 무궁한 시간이겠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빛과 사랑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태초에, 예? 이 우주의 빅뱅이 있기 전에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게 하나님의 정의고, 그래서 그것이 우리 인간의 정의가 되고 이 사회적 정의가 돼야 되는데, 즉 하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고 사람들에서 어긋나지 않고 사물의 이치를 그르치면 안 되는 것인데, 이 머리가 이제 굳어있는 사람들, 마음을 닫고 사는 사람들이, 생각이 어둡고 마음이 좁은 사람들이 거짓 종교를 만들고 배신의 정치를 하면서 이 세상을 완전히 쪼가리와 가두리로 이렇게 엉망으로 이제 어지럽게 만든 거예요. 그것이 얼빠진 잡기, 어리석은 잡놈, 이게 욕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인격이, 에? 상실된 사람들, 인격을 버리고 나면은 인격이 없으면 쓰레기가 되잖아요. 인간 쓰레기예요. 그 영혼을 뺏기면 잡기, 양심을 버리고 어, 욕심에 눈이 멀면 기생충이 되는 거예요. 그걸 그 정도는 이제 우리 인간이 알아야 돼요. 그 자기가 더 이상은 기생충이 되거나 쓰레기가 되거나 그야말로 어, 얼빠진 잡기, 그냥 고기 덩어리, 그 밥이나 먹고 똥이나 싸는 그 똥기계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 요구하는 게 아니라 쓴소리, 된소리, 바른 소리를 새겨 들어서 제발, 에? 예, 더 이상 아니, 그런 거예요. 더 이상 말이요, 이게 하늘 뜻에서 어긋나고 사람들에서 벗어나고 사물의 이치를 그르치지 않는 이런 어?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는 얘기입니다. 이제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장이 날 수도 있어요. 왜? 우리의 양심이 회복된다면은, 우리가 이치를 알고 순서를 지킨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겁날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옛날에 이거 더 무서운 것도 많이 있었어요. 더 험한 일도 겪었어요. 근데 우리는 그 모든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을 했고, 그리고 이 시련을 통해서 보다 더 강한 대한민국이 돼야 되고 수준 높은 문화 국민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잖아요. 자꾸 타락을 하고 전락을 해서 지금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이 지금 최대한으로 타락을 한 게 지금 종교 잡기와 이념 마귀가 완전히 판을 치고 있는 대한민국 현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 개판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은 여기에서 막장의 개판이 아니라 정말 새롭게 새 판을 짜서 살판을 열고 신명나는 한 판을 열어갈 수 있는, 그야말로 우리가 아까 제가 쭉 말씀을 드린 대로 동방의 등불이 되고 무궁화꽃을 피어나는 그런 참역사가 부활되고 새문화가 창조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돼요. 예? 이 중심에서 우리가 우뚝 서서 그야말로 세상의 모든 것을 조율하고 다듬어가야 되는.
이거 황궁씨의 후원, 황궁씨. 예? 북쪽은 검은색, 남쪽은 붉은색, 서쪽은 백색, 동쪽은 청색으로, 이게 이제 이슬람과 뭐 성경의 꾸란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지만 많이 나옵니다. 그게 다 자기 나름대로의 그 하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이라는 것은 그 백소씨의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 흑인들의 역사, 흑소씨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천궁씨는 천궁씨의 역사가 있어가지고 옛날에 에집트가 유대인들을 막 피라미드 쌓고 막 이럴 때 그게 이제 그 천궁씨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서로가 그런 아픔이 있었던 거죠. 한 형제임을 깨닫지 못하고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서로 욕심 부리고 미워하면서 결국은 그런 흑역사, 어둠의 역사를 이제까지 우리가 만들어온 그 후유증의 마지막까지 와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이제 우리가 이 어둠 속에 헤맬 수가 없잖아요. 빛으로 깨어나고 사랑으로 회복을 해야죠. 이제 본래대의 모습으로 그 모든 것을 책임지고 해결해서 완성시켜 나가야 되는 그 책임자가 바로 우리 황궁의 자손들, 바로 우리 천손민족 천부나라 대한민국입니다. 동방예의지국 군자의 나라. 군자라는 자체가 이 세상의 책임자입니다. 양심이 있어야 군자인 것이고, 양심을 저버리고 욕심에 눈이 멀면 소인이에요. 소인. 악마죠, 악마. 인간이, 제가 이제 마천동에 살면서 그걸 깨달았어요. 내가 왜 난데없이 강원도 양구 촌놈이 양양에서 태어나긴 양양 태어났는데 양구에 가서 어? 담배 걸었고, 지금은 이제 그 청와대 앞에 그 인왕산 밑에 살다가 지금 천마산 밑에 마천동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마천이 무엇인가, 제가 이것을 놓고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어제 그저께 제가 알게 됐습니다. 마천, 악마 천사, 악마 천사, 마천. 악마가 될 것인지 천사가 될 것인지 그 갈림길에 지금 더 이상 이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마겟돈, 최후의 아마겟돈. 여기에서 인간이 하나같이 악마화가 될 수도 있고 천사로 회복이 될 수도 있어요. 욕심에 눈이 멀어서 감정의 노예가 되면 전부 그것이 바로 감정 나타내 욕심 마귀, 즉 악마가 되는 것이죠. 근데 양심을 회복을 하면 그 양심 자체가 하나의 사랑이 되고, 그 양심으로 세상을 내 자신의 그 나답게, 자기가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것이 인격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이 사람다우면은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죠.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니까, 예? 모든 문제가 발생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배울 만큼 배웠고 가질 만큼 가졌고 알 만큼 아는 사람들이 그것을 아는 대로 실천을 못하고, 아, 기도하고 맹세한 대로 실천을 못하고 행동을 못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서로가 서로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지, 그저 말로만 아 위기를 극복한다, 뭐 말로만 서로 사랑한다, 그것은 안 되는 겁니다. 이제는 서로 실천하고 모범을 보임으로써 그 모든 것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쓸모있는 사람이 되는 그러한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 수준이 이루어지기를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이곳 명동성당 앞에서 이렇게 제가 좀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누군가는 외쳐야 됩니다. 누군가는 희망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누군가는 용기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옳다고 거짓을 인정하고 불의와 타협하고 있을 때 어느 누군가는 그 거짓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거짓을 인정하지 않고 굶어 죽는 아니더라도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누군가는 한 사람쯤은 그렇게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제가 뭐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이 깨어나는 것도 각자가 깨어나는 것이지 그걸 내가 뭐 깨어나라고 깨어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대한민국 바로 서라 그래서 바로 서는 것도 아니고 정말 이 나라 국민들이 제대로 된 분별력으로 깨어나고 그야말로 에, 책임감을 가졌을 때 더 이상 노예가 아니고 구경꾼이 아니고 사이비 종교, 어거지 정치, 떼거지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자기 인생을 낭비하고 가족이 해체되고 이러는 어지러운 세상이 아니면 정말로 진실되게 그야말로 정의롭게 양심에 따라서 자기 자기 자신 개개인의 인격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이치, 그러니까 사분 오열되는 것이 아니고 사통팔달의 그러한 이 이치를 제대로 알고 실천을 하자고 그래서 제가 이 오방기를 가지고 이 명동성당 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예수님도 무당이었고 부처님도 무당이고 무당이란 자체가 세상의 평화를 지키고 인간의 희망을 열어나가는 이치의 밝은 사람, 그리고 마음이 넓은 사람을 무당이라 그런 거예요. 책임지고 해결해서 완성시켜 나가는, 하늘 뜻에서 벗어나지 않고 사람들에서 어긋나지 않고 사물의 치를 그르치지 않는 그 지킴이, 그게 무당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더 이상 무당에 대해서 왜곡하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우리 대한민국은 무당의 자손이고 원조입니다. 이 지구촌의 모든 역사와 문화를 시작한 시조고 원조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결자해지, 이제 우리가 책임지고 우리가 해결하고 우리가 완성을 시켜야 되는 홍익인간의 완성과 이어세계의 해결이 지금 하늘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시대 정신입니다. 바로 인류의 본성인 우리 양심을 회복을 하고 세계 모든 지도층이 더 이상 부국강병의 기준이 아니라 인격 기준으로 바로 서기를, 그렇게 해서 제가 이곳에 와서 오늘 부활절에 특별한 호소와 당부를 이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네, 한 방에 끝났네요. 다 잘 된 겁니다. 이 무슨 뜻인지 알죠? 한 방에 빨간 기를 뽑았으면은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는 하늘의 뜻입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무시 석삼 무진보 인일성 일죽식고 무계호삼 천이삼 칠삼 인일삼 대담 육생칠팔고 운삼사성 환우칠 일묘연 만왕만리 용변부동본 본심본태양 악명 인중천지 일종무종이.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